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한동안 쇼츠로만 짧게 리뷰를 했는데요. 오늘은 그동안 리뷰 못한 옷들이 좀 많아서 좀 빠르게 리뷰를 해볼게요. ZARA 매장은 벌써 봄옷이 들어가고 여름 상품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첫 번째로 니트 가디건을 입어볼게요. 아, 저는 스몰 사이즈를 착용했는데요. 착용해보니 단추 벌어짐이 조금 있는 편이라 이 제품은 한 치수 크게 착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하트 패딩 스커트도 같이 착용을 해볼게요. 저는 지금 스몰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어, 보시면 주먹이 들어갈 만큼 살짝 여유감이 있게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정 사이즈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은 바지로 되어 있어 스커트 바지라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었는데요. 블랙 스커트라 상의는 정말 다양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하트 패딩 점퍼도 같이 착용을 해볼게요. 점퍼도 저는 스몰 사이즈를 지금 착용을 해봤는데요. 지금부터 봄 그리고 가을 그리고 한겨울에는 이너로 착용하기 좋은 아이템인데요. 힙을 덮는 기장감이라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그 점도 좋았고요. 경량 패딩은 잘못 입으면 좀 나이 들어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인데 이 제품은 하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을 주네요. 전체적으로 넉넉한 핏으로 나와서 도톰한 이너와 같이 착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요. 입어보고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는 S small 사이즈를 입어보고 한번 좀 비교를 해볼게요. 확실히 평소 입는 정 사이즈로 입었을 때 확실히 핏이 예쁘더라고요. 한 치수 차이인데도 사이즈에 따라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죠. 스커트는 S small 사이즈도 허리 쪽은 조금 넉넉하게 나온 편인데요. 전체적으로는 좀 타이트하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기장감은 스몰 사이즈보다 조금 더 짧게 나왔네요. 편안하게 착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몰 사이즈를 추천드리고요. 정핏으로 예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S small 사이즈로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네이비색 자켓에도 같이 착용을 해봤는데요. 어, 이 자켓은 제가 너무 늦게 리뷰를 했더니 지금은 품절로 나오네요. 셋업은 세트로 입어야 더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 제품은 각각 단품으로 착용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경량 패딩은 유행 안 타는 아이템이라 한 개쯤 구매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 추천드립니다. 올해 많은 브랜드에서 보이는 스커트 중 하나죠. 바로 벌룬 스커트인데요. 스트라이프 셔츠에 같이 착용을 해볼게요. 매년 출시되는 아이템 중 하나죠. 바로 스트라이프 셔츠인데요. 힙을 덮는 기장감 그리고 밑단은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넣어 입어도 그리고 빼어 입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카라넷 부분만 화이트 컬러로 포인트를 주었네요. 이번에는 벌룬 스커트와 같이 착용을 해봤는데요.
입어보기 전에는 조금 걱정했던 옷인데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 허리 쪽은 살짝 여유감이 있는 편이라 정 사이즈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키가 백육십육인데요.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은 아무래도 짧다라고 느껴지실 것 같아요. 미니스커트지만 셔링 처리된 스커트라 그런지 러블리하면서도 귀여운 느낌을 더 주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콤비 자켓을 착용해 볼 건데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샌드 컬러로 심플하게 나왔는데요. 밑단과 소매단은 그린색으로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를 주었네요. 그린 컬러가 포인트가 되어서 봄에는 예쁠 것 같은데요. 가을에 입기에는 그린 컬러가 조금 아쉬울 것 같아요. 살짝 여유감 있게 입어야 예쁠 것 같아서 이 제품은 한 치수 크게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스커트에도 같이 착용을 해볼게요. 풍성한 볼륨감이 매력적인 스커트로 나왔는데요. 제가 이날 블랙 스타킹을 신고 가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착용했을 때 진짜 예쁘다 생각했던 스커트였는데요. 양옆은 주머니 포켓이 있어 더 귀여운 느낌을 주네요. 풍성한 에이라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힙 그리고 허벅지살 등 군살 커버도 잘 되는 편이라 다리도 확실히 더 가늘어 보이는 것 같아요. 특히 여름에 착용해 주시면 예쁠 것 같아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저는 봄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아이템이 트렌치코트더라고요. 이번에는 트렌치코트를 입어볼게요. S small 사이즈를 착용했는데요. 매장에서 보자마자 바로 입어본 트렌치코트예요. 봄봄한 느낌 가득한 카멜 컬러는 아니고요. 봄, 가을에 무난하게 입기 좋은 컬러로 나왔네요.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사실 뭐 특이한 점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깨 쪽을 보시면 단추가 없는 게 보이실까요? 보통 단추 있는 디자인이 대부분인데 확실히 좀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나온 것 같아요. 끈이 생각보다 조금 짧게 나온 편이죠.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전체 기장감은 종아리 중간 정도 오는 기장감으로 나왔고요. 뒤쪽을 보시면 트임이 있네요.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고 조금 격식을 갖춘 듯한 느낌을 동시에 줄 수 있는 트렌치코트라 매장 가신다면 한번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컬러만 봐도 싱그러운 봄봄 느낌 가득한 체크 셋업인데요. 스커트, 자켓 저는 둘 다 S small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셔링 디테일이 특징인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 팬츠로 나왔는데요. S small 사이즈 착용했는데도 살짝 여유가 있는 편이라 이 제품은 정 사이즈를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군살 커버도 잘 되는 편이네요. 안쪽을 보시면 짧아도 걱정 없는 스커트 바지로 나왔네요. 이번에는 재킷에 한번 같이 착용을 해봤는데요. round neck으로 나왔기 때문에 다양한 이너에 활용하기 좋고요. 그리고 목선 또한 더 예뻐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스냅 버튼이라 클로징 오픈하기도 정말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입어보면서 정말 예쁘다라고 생각했던 셋업 중에 하나였는데요. 소매 기장도 너무 길지 않고 적당하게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핏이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너무 타이트하지 않아 그 점도 마음에 들었는데요. 셋업의 장점은 한 개 있으면 코디 걱정 끝이라는 점인데요. 최근에 본 ZARA 셋업 중에 가장 예쁜 제품이라 적극 추천드립니다. 각각 따로 착용했을 때도 예쁠 것 같아서 이번에는 니트에도 같이 착용을 해볼게요. 라이트 블루 컬러가 너무 예쁘게 나왔죠. 평소 사이즈보다 저는 스몰 사이즈로 크게 착용했는데도 전혀 커 보이지가 않네요. 한 치수 크게 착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기장감은 힙 중간 정도 오는 기장감으로 나왔네요. 청바지의 코디에도 예쁜 아이템이지만 스웨터는 양옆에 트임이 있기 때문에 스커트와의 조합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밑단이 조금 넓게 나와서 짧은 스커트에 착용해 주시면 뒤쪽을 좀 눌러주기 때문에 확실히 조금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으세요. 두꺼운 소재의 스웨터 재질이 아닌 얇은 니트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구매해 주시면 초여름까지 충분히 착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사실 가격이 팔만 원대라 그 점이 조금 아쉬웠는데 라이트 블루 컬러 예쁜 제품 솔직히 찾기 좀 힘들잖아요. 컬러가 예뻐서 이 제품은 세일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셋업은 각각 활용해도 예쁜 아이템이라 매장 가신다면 꼭 한번 착용해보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